안녕하세요. KG모빌리티, 옛날에 쌍용이었죠. 오늘 전시장에 왔습니다.
저는 KG모빌리티 마케팅 전략팀의 노영식 팀장입니다. 저희가 먼저 제일 메인 카라고 할 수 있는 게 요 토레스 이브이엑스라고 해요.
예, 예.
저희가 토레스를 좀 변형 모델로 해서 전기차로 좀 만든 차가 있습니다.
음, 네네네.
뭐 요 차의 컨셉은 전반적으로 좀, 어, 국내에 있는 전기차들이 대부분 좀 그 밋밋하고 약간 도심 지형적인 느낌이라면, 요 차는 좀 에스유브이니스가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레저 용도의 어떤 에스유브이 전기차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그렇죠. 음. 일충전 주행거리가 어떻게 되죠?
어, 일회 충전했을 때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해서 한 약 오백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네네. 오백 킬로미터. 어, 예.
이피에이 기준으로 따지면, 국내 기준으로 따지면 한 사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배터리 용량은 어떻게 되죠? 몇 킬로와트 정도?
어, 배터리 용량이 칠십삼 점 사 킬로와트 정도 되고요.
사 킬로와트. 칠십삼 점 사 킬로와트 가지고 어, 주행거리가 상당히 많이 나왔네요. 잘 나, 차량 가격 어떻게 됩니까?
예, 예. 차량 가격은 보조금 포함해서 삼천만 원대 구입할 수 있도록.
삼천만 원대에 사백 킬로미터 이상에서 최대 오백 킬로미터 주행을 하는 전기차고 에스유브이인데 삼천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할 것 같다란 말씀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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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일반 내연기관 대비 그대로 놔도 가격 경쟁력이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내연기관 대비 뭐 전기차 가격을 책정할 때는 그 운영 비용하고 다 감안을 해서 어, 저희가 책정을 하는데, 오히려 운영 비용 강화, 감안하면 내연기관보다 훨씬 저렴한 차량이라고.
네. 네. 저렴한 거죠.
그 전반적으로 실내 디자인은 직선형 아이피를 형태를 띄어서 전반, 전면에 뭐 시인성을 상당히 좋게 했고요.
네. 네네. 네. 아, 그러네요.
클러스터와 에이브이엔티 십이 점 삼 인치를 넣어서요.
음.
어, 이렇게 하이퍼바이저 형태로, 파노라마 형태로 지금 만들었습니다.
이 밑에 배터리가 장착될 공간 이런 게 모두 고려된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 제가 이런 에스유브이를 타보면서 일부 차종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너무 높아요.
예.
너무 높아가지고 이 시야가 안 좋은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지금 토레스 같은 경우 전기차가 개방성이 상당히 좋고 시야가 좋기 때문에 좀 더, 어, 훨씬 안정성에 도움이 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예. 특징적인 거는 요쪽에 이제 저희가 실내에 있는 버튼이 딱 비상등 한 개가 있습니다.
하나만 있고, 네네네.
나머지들은 다 스-, 스위치를 그래서 클러스터 쪽으로 다 옮겼고, 뭐 여기 에스비더블유 적용되면서 요쪽 콘솔 하단 부분까지 좀 공간을 확보해서 수납 공간을 좀 더, 어, 높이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스위치를 가지고 터치, 예, 클러스터 쪽으로. 네. 네네. 음. 공간을 확보해서, 예, 예. 아,
예.
이게 언제 출시됩니까? 예.
그 정식 런칭은 뭐 그 직전 뭐 올 하반기에 뭐 저희가 특정 시점을 잡아서 어, 정식 계약으로 전환시킬 예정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배터리는 어느 회사 게 들어갈 예정이죠?
어, 비와이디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비와이디 거, 예.
리튬 인산철로 해서 좀 안전성 위주로 저희가 좀, 예.
네네. 네. 안정성 위주로. 아, 예.
어, 양산형 컨셉카로 해서 뭐 요런 이미지로 해서 저희가 어, 내년 후반 정도에 이제 출시할 예정입니다. 어, 동력은 오히려 이제 이게 뭐 픽업 전기차다 보니까 어, 공기 저항 계수가 이게 좀 더 승용차보다는 좀 더 많아 가지고 어, 지금 유백보다는 배터리 용량을 좀 더 늘릴 생각입니다.
네네. 음, 높죠. 아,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세요?
어, 아직 구체화되지는 않았고요.
안 맞고, 예, 예.
뭐 한 십 킬로와트 정도 더는 더 플러스 시켜서, 예, 충분한 주행거리 나오게 하고요.
더 플러스 한다. 그럼 주행거리 비슷해질 수 있다. 아,
요거는 이제 토레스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아, non-frame 그 모노코크 타입의 어떤 픽업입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생각에서는 컨셉을 전반적으로 라이트한 픽업으로 해서 어, 에스유브이를 원하지만 좀 더 용도성을 좋은 차들을 원하는 고객들한테 수요를 좀 이끌어 보자 해서 어, 라이트하게 좀 픽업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가격은 어느 정도인지 모르죠, 아직은 전혀.
저희 이제 개발하고 있는 거는 어, 지금 아직 책정되어 있는 결정된 건 없지만 저희 생각으로는 토레스 그 EVX 대비해서 뭐 살짝 좀 높은, 물론 사양은 훨씬 좀 좋게 해서 저희가 뭐 그렇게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살짝 정도, 일, 이십 퍼센트. 예, 예. 예, 예, 예. 제가 볼 때는 엔트리 모델은 큰 차이가 없게 하면서 옵션에 따라서 좀 가격을 올리는 게 소비자의 저항이 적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데, 실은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예.
왜냐하면 전기차가 모든 차종 소형부터 대형까지 쭉 나왔는데 픽업 트럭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크고 수출도 고려하고 계시겠죠, 당연히.
예, 맞습니다.
예, 미국 시장에서의 픽업 트럭에 대한 인기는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픽업 트럭을 전기차로 출시한다는 것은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아직 국내 제작사 대비 틈새 시장으로 보여지거든요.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